주무실 수 있어요? 괜찮으세요?
응. 어.
좋습니다. 모든 자이로드롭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신나는 벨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Let's go 자이로드롭.
아, 자이로드롭. 형 안녕. 어. 어.
인생을 마감해야 되는 시간이야.
아, 야, 내가 드론이다. 야, 이씨. 아유, 진짜.
안녕, 안녕.
형 안녕. 아유, 진짜. 이씨. 안 돼. 정종아 사랑해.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야. 아이고. 야, 이씨. 어떡할 거야, 이거.
자이로드롭 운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머리 위로 안쪽 발을 힘껏 꼭 올려주세요.
아유, 진짜.
출구는 입구 반대쪽에 있습니다. 갖고 가시는 소지품이 없는지 마지막까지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롯데월드에서.
왜? 별일 없던데?
어, 그래, 별일 없었네.
하나 더?
어?
하나 더?
아, 잠깐. 아, 아우, 씨.
아빠 이제 롤러코스터 타자.
그래? 어, 그래.
Yes, go.
아, 아, 소감이 어떠십니까?
조금 다리가 떨려요.
아, 야, 우악 떨어지는데. 아, 대박이다, 그지?
힘을 빡 주니까 그냥 하늘에 날아가더라고.
어. 아, 아.
내장이.